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이 코로나십구 방역으로 대국민 사기극을 벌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책을 소개합니다. 혼란과 희생을 딛고 미래를 향해 코로나십구 누적된 사실을 바탕으로 한 기록, 코로나는 살아 있다. 출판사 북앤피플, 이은혜 편저.
제목은 정치방역 개선 방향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코로나십구 정치방역을 이용하여 원하는 것을 모두 얻었다. 첫째, 선거 부정을 통한 백팔십 석 거대 야당의 확보다. 이를 위하여 해외 유입 감염병에 대한 방역의 첫 단계가 해외 유입 차단임에도 불구하고 한쪽으로는 중국발 입국을 계속 허용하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의료진과 방역 담당자들의 고혈로 이루어진 K방역을 대대적으로 홍보하며 국민들을 국뽕으로 마취시켰다. 그리고 선거 직전에 재난지원금을 살포하여 표를 매수하였으며 감염의 위험을 과장하여 전례 없는 대규모의 사전투표를 유도함으로써 개표 조작의 토대를 확보했다. 둘째, 최저임금제로 인해 고사 직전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최후의 일격을 가했고, 이를 통해서 건전한 중산층을 재난지원금에 목매는 국가의 노예로 전락시켰으며 빈부격차와 사회 양극화를 심화시켰다.
셋째, 방역을 구실로 국민의 기본권인 집회와 결사의 자유를 박탈하여 애국 국민들의 입을 막았고 종교의 자유를 박탈하고 특히 개신교를 탄압함으로써 현 정권에 대한 저항 세력의 근간을 파괴하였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 고마해라, 마이무다 아이가. 정치 방역이란 이런 것입니다. 오늘 핸드폰 문자에 일월 일일에서 십오일까지 어디 어디를 방문하신 분은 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제 받은 문자는 이렇습니다. 일월 십일월 작년, 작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후 열방센터 방문자는 반드시, 반드시 보건소에서 검사받기 바랍니다라는 행정명령이 문자로 왔습니다. 열, 비티제이가 이단이냐 아니냐, 신천지가 이단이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신천지도 국민이고 비티제이도 국민입니다. 그런데 그냥 사람은 잠복기 십오 일을 감안해서 안내 문자를 발송하고 종교단체는 십일월 말에 갔던 거를 지금 와서 검사를 받으라고 하는 거는 이게 정치 방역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치명률은 어제 기준으로 일 점 일칠, 일 점 칠입니다. 우리보다 치명률이 훨씬 높은 이탈리아, 호주, 영국, 프랑스, 미국 등은 우리처럼 집회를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거의 일 년 동안 예배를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미국은 비엘엠이나 안티파 폭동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 유세도 그렇고 매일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서 집회를 하던데 미국에 있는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와 한국에 있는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는 다른 바이러스입니까? 그래서 문재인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고마해라, 마이 묻다 아이가. 확진자 감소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하고 사망자 감소를 위한 격리병상과 중환자 병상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둘 다 실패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방역수칙은 과학적이지도 않고 일관성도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병상이 많은 나라에서 격리병상도 확보하지 못하고 중환자 병상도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컨트롤 타워의 무능 때문이고 리더십의 부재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자기 입으로 모든 재난은 대통령 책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오리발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에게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헌법 제삼십사 조에 의하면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감염병 예방을 위하여 헌법에 명시된 집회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염병 예방이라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하는 경우에도 평등의 원칙을 따라야 하는데 문재인 정권은 이런 원칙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헌법 제십일 조에 의하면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누구든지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애국 세력을 탄압하기 위하여 방역을 핑계로 평등의 원칙과 차별금지의 원칙을 심각하게 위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에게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법치란 법의 지배, rule of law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통령도 법치란 대통령도 국민도 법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법치의 개념을 오용하여 법에 의한 통치, rule by law, 내지는 법을 통한 지배, rule through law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백팔십 석의 거대 야당은 국민의 기본권을 무시하는 법률을 마구잡이로 발의하고 있습니다. 지킬 수 없는 법을 만들어 놓고 방역에 협조하지 않는다며 국민들을 범법자로 만드는 것은 올바른 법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에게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정치 방역은 없어져야 합니다. 야외에서 하는 행사나 집회는 허용해야 됩니다. 민노총 집회와 애국 집회를 차별하면 안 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기준이 이 미터니까 모든 실내 영업, 실내 활동에 대하여 바닥 면적 이 평방미터당 한 명씩 입장을 허용해야 됩니다. 종교 활동도 같은 기준을 적용하기 바랍니다. 방송국과 교회를 차별하지 마세요. 식당과 카페를 차별하지 마세요. 태권도장과 헬스클럽을 차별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 단계씩 올릴 때마다 공무원들 월급을 삼십 퍼센트씩 삭감해야 됩니다. 공무원들한테 월급 줄 국민들이 굶어 죽을 판인데 무슨 염치로 그 월급을 꼬박꼬박 받는다는 말입니까? 조선시대 탐관오리가 따로 없습니다. 감염병 관리와 치료를 위해 제대로 지원을 해야 됩니다. 격리병상과 격리중환자실 수가를 현실화해야 됩니다. 감염병 격리 환자에 대한 간호관리료를 신설하고 격리 환자 간호관리료가 해당 간호사들의 수당으로 지급되도록 해야 됩니다. 국가지정 격리병상이 비어있다면 병상을 비어있는 상태로 대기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입원료를 전액 지원해야 됩니다. 지방거점 지방, 지역거점 지방의료원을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했으면 감염병을 대비하여 병상의 일정 비율을 항상 비워둘 수 있도록 비어있는 그 병상의 입원료를 국, 국고로 지원해야 됩니다. 지역거점 지방의료원을 해당 지역의 국립대학병원 또는 국립중앙의료원과 연계하여 감염병 치료체계를 계층화해야 합니다.
마, 마지막입니다. 방역을 핑계로 종교를 탄압하지 말라. 방역을 핑계로 애국 국민을 차별하지 말라. 방역을 핑계로 국민들을 사지로 내몰지 말라. 국민들은 코로나에 걸려서 죽을 죽는 게 아니라 굶어서 죽을 지경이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공짜가 아니다. 문재인 정권은 약자들을 위하는 척 최저임금제를 인상, 최저임금을 인상하여 생색만 내고 모든 부담을 소상공인에게 지웠습니다. 이번에는 K방역으로 자화자찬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의 모든 부담을 자영업자에게 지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에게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